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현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동사 require가 들어있는 이 문장을 봐주세요. If you require more information, come and see me later. Require는 동사고요. 정보를 더 원한다면 나중에 나를 찾아오세요 라고 쓰였습니다. 이처럼 뭔가를 원하거나 필요로 하는 것을 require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require과 비슷한 표현이자 더 일반적인 단어인 want, 원하다와의 차이를 알아야 이해가 빠르고 그 활용법을 확실히 알 수 있겠는데요. 단순히 원하다의 want와는 달리 require에는 딱딱한 느낌과 무게감이 실려 있어 공식적인 상황에 어울리고 많이 쓰입니다. 그렇다 보니 회사나 공공기관에서 직원이 내게 해주거나 또는 거꾸로 내가 할 수 있는 말이 되죠. 물론 이 예문을 want로 대체해서 사용해도 통하긴 하는데요. 그럴 때는 If you want more information, come and see me later 이라고 바꿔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나 이왕이면 require 써준 게 좋겠죠. It is required for you to wear a helmet. 당신이 헬멧을 착용할 것이 요구됩니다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질서나 안전 등의 이유로 법이나 규칙에 의해 요구되어 따라야 하는 상황에도 require 씁니다. 원치 않더라도 그 규칙을 따라야 하는 상황이라 수동태로 자주 쓰입니다. 수동태로 쓰인 required가 전치사 for와 한 세트가 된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한편 전치사 for 자리에 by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it is required by law로 쓰여 법에 의해 요구된다가 됩니다. 그래서 by가 의해로 쓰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extend의 두 가지 쓰임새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으니 또 만나요. Bye.